콜.
캡틴 선수가 버튼에서 call만 합니다.
콜. 액션 체크. 플레이어 세 분 flop.
자, 추영태 선수 역시도 small blind에서 seven six suited connect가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call을 한 상황이고요.
네, 보드는 킹잭 사입니다.
액션 체크. 체크.
자, 캡틴 선수가 이제 사
네, 두,
체크.
pair가 히트가 됐는데 체크으로 넘어가고요.
플레이어 세 분 턴.
네. 양 선수 다 뭐 사연이 없었기 때문에 out of position에서 일단 체크를 한 상황인데 캡틴 선수가 two pair가 성립이 됐네요.
이야.
체크.
이렇게 되면은 다 체크를 하고 캡틴 선수가 무난히 베팅을 하면서 pot을 가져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
체크. 사천.
네, 남은 두 선수는 사연이 없습니다.
베팅 사천 나왔습니다.
네.
콜.
어?
Fold.
추영태 선수가 굉장히 loose한 call을 하네요.
플레이어 두 분 마지막 river 카드
지금 bluffing으로 돌리려고 call을 한 건가요?
액션 체크.
자, 일단 river 카드는 육 하트입니다.
자, 당연히 캡틴 선수 베팅을 하겠죠.
칠천 베팅.
네, 만 육천 pot에 칠천으로 베팅하고 추영태 선수가 call을 합니다.
콜. 자, 베팅부터 카드 오픈.
네.